ONE 경제TV 대박뉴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본사 CEO 주관 한국 컨퍼런스를 마치며 간단하게 정리 내용을 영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한국개발회의 컨퍼런스 벤츠슬라프 즐라트코브 CEO 주관으로 6월 14일 오후 2시부터 6시까지 진행하였습니다. 행사 전 포토존에서 기념사진 촬영을 하였습니다. 행사 시작은 원보야지 ONE VOYAG에 대한 설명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일시 중단 사유를 설명하고 고품질의 우월한 조건으로 진행을 다시 준비하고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두 번째 내용은 원포렉스 ONE FOREX에 대한 내용을 CEO가 설명하였습니다. 모든 준비는 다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미국이라고 하면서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 분위기를 말하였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불안전성으로 원포렉스의 시그널로 수익 실현 지점이 불분명하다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크게 걱정할 것은 없습니다. 높은 수익을 위해 IMA 모든 분들의 성공을 위하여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문가팀의 분석에 의한 trading 연구를 통한 시그널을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손실을 없습니다. 지금까지 나와 있는 거래 플랫폼들에 비할 바가 아닌 최고 수준의 원포렉스 플랫폼입니다. 자동 옵션으로 trading을 할 수도 있고 그 시간에 딜세이커에서 희망하는 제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 달 구독료는 100유로이며 50%는 원 ONE으로 결제합니다. 세 번째는 원비타 ONE VITA에 대한 설명을 하였습니다. 꿈에서도 그리던 피부와 건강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필요가 없을 듯하다는 조크를 하기도 했습니다. 100% 제올라이트 천연 화장품입니다. 화장품과 의약품의 경계의 제품으로 새로운 화장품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여성에게는 꿈의 화장품으로 데이크림, 나이트크림, 아이크림, 필러세럼, 안티에이징으로 10년 동안 피부 노화가 멈추는 신비한 물질이 들어갑니다. 50% 원으로 딜세이커에서도 구입 결제가 가능합니다. 자유롭게 질문하고 CEO와 경영진의 답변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딜세이커는 전세계 글로벌 시장입니다. 그리고 모바일 시장입니다. 페이스북에서는 광고와 구매도 가능합니다. 한국은 매출 규모로 세계 5위이며 450만 명이 3,500억 구매를 했습니다. IMA 질문으로 세계 최고의 쇼핑몰은 아마존입니다. 세계 최고의 암호화폐 쇼핑몰은 딜세이커입니다. 아마존보다 더 커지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답변은 더 질 좋은 상인이 상품을 등록하고 고객이 더 많아져야 합니다. 이제 은행 이체 기능이 탑재되어 환전풀을 연말에 가동하게 될 것입니다. CEO가 한국에 가장 많이 팔리는 제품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천안마케트에서는 인셀덤 화장품이 가장 많이 팔린다는 한국 CM 답변이 있었습니다.
ONE는 스위스에 본사가 있어서 MiCA의 규제를 받고 있으며 그에 따른 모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금년 말까지 딜세이커에서 자국 통화로 모든 거래가 가능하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저 외 모든 일반인에게 장 목적으로 합니다. 단 고품질의 제품을 많이 등록해야 합니다. 폴리곤은 이더리움 기반이며 장점이 많아서 선택을 하였다는 설명입니다. 완전 투명하게 공개되기 때문에 우리가 선택 결정을 하였습니다. 현재 658여 명이 폴리곤으로 public 전환을 완료하였으며 모든 나라가 진행하는 것은 아니고 아시아 대륙부터 진행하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원포렉스 사용은 public 블록체인으로 이전한 유저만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난이도 변경은 언제 되느냐의 사전 질문에 대해서는 수동 조절이 불가능한 복잡한 알고리즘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을 정할 수 없다는 설명을 하였습니다. 결론은 원의 사용성을 기반으로 움직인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원은 MiCA 법에 따라 반드시 허가 과정과 라이센스를 받을 수 있다고 CEO가 답변을 하였습니다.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한국개발회의 컨퍼런스에서는 원보야지, 원포렉스, 원비타에 대한 새로운 소식들과 함께 딜세이커의 글로벌 시장 진출과 자국 통화거래 가능성에 대한 계획들이 공유되었습니다. CEO와 경영진과의 질의응답 시간에서는 딜세이커가 아마존보다 큰 세계 최고 쇼핑몰이 될 수 있도록 상인 등록과 고객 수를 늘려야 한다는 답변이 제시되었습니다. 또한 원포렉스 사용은 public 블록체인으로 이전한 유저만이 가능하며 현재 나와 있는 거래 플랫폼보다 최고 수준의 플랫폼이라고 가조 소식도 전합니다. 현재 폴리곤으로 public 전환을 완료한 유저 수가 658여 명이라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 폴리곤으로의 public 전환도 빠르게 진행 중이며 엄격한 규제에 따른 라이센스 인증도 받을 수 있다는 CEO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위한 전문가팀의 분석과 함께 고품질 제품을 많이 등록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가 전해졌습니다. CEO의 깜짝 이벤트로 country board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제 IMA 모든 분들께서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셔도 될 만큼 원이 크게 기술적으로 성장하였다는 사실을 인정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건강을 위해 긍정 마음, 감사의 마음으로 행복한 일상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광고 시청은 원에 대한 사랑입니다. 시청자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